세상엔 우리가 상상도 못한 하지만 지금도 유효한 기이한 법들이 존재합니다. 같이 여덟 가지만 살펴볼까요? 싱가포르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껌의 상업적 판매와 수입이 불법입니다. 치료용 껌 등만 제한적으로 허용되고 있어요. 일반 껌은 여행 시에라도 사거나 들여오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베니스의 유명 관광지, 특히 광장에서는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는 것이 법으로 금지돼 있어요. 위반 시 최대 수백 유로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의 고대 유적지에서는 뾰족한 하이힐 신발을 신는 것이 금지돼요. 오래된 돌 구조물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입니다. 스위스에서는 기니피그를 단독으로 키우는 것이 법적으로 금지됩니다. 최소 두 마리 이상 함께 키워야 해요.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휴양지 사르데냐에서는 이천십칠 년부터 해변의 모래, 조개 껍질, 조약돌을 집으로 가져가는 것이 불법이에요. 그리스, 이탈리아 등 유적지에서는 음식 음료 반입이나 거리에서의 먹기 마시기 제한, 고대 유적지나 역사 중심가에서는 돌 보호와 미관 유지를 위해 음식을 먹거나 마시는 것이 금지된 경우가 있습니다. 유적이나 특정 역사 지구에서는 길거리에서 아이스크림, 간식 등을 들고 돌아다니는 것이 금지되기도 해요. 관광객이라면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들으면 설마 실제로? 싶지만 현실이에요. 다음 여행지 결정 전엔 이런 규정들도 한 번쯤 체크해보세요. 지금까지 궁금할 수도 아닐 수도 있었던 내용이었습니다.